이거 안 내려오면 제가 머리끄댕이라도 자꾸 이 억지로 끌고 와야 돼. 억지로 끌고 와야 돼. 어, 지금 이 캔들 봐봐요. 이 캔들. 이거 어제의 캔들이거든요. 결국에는 제가 생각한 백오십 부근까지 내려와 줬어요. 이놈 새끼가 그렇게 애를 태우더만은 결국에는 어제 나스닥 오후장에서 내려줘 버렸네. 이게 참 view를 맞춘다고 다 수익이 나는 건 아니에요. 참 그 가는 과정에서 빠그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조심을 해야죠. 와, 금일 프리장에서도 이백 포인트 가까이 내렸네요. 이제 만 오천 선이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와, 요거 뚫리면 어떻게 되냐. 미친 듯한 폭포수 나오는 거 아니요?
아, 쌌다. Oh yeah, baby.
십이월 비농지표 발표날, 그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오미크론 바이러스를 우려 단계로 분류를 하게 되면서 그날 엄청나게 급락을 했었어요. 제가 그때 대응을 잘 못해가지고 크게 손실을 본 날이 십이월 달에도 있었습니다. 분명히. 오늘은 좀 멘탈이 많이 나가네요. 오늘은 매매 그만하고 내일 매매 시작하기 전까지 좀 멘탈 힐링을 좀 하고 올게요. 그런데 그때 제가 멘탈 케어를 굉장히 잘했어요. 지금보다 담보금도 훨씬 적었었죠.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똑같이 아니면 오히려 더 많은 수익을 냈었습니다. 천만 원이 넘는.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멘탈 케어에 대해 가지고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왔고 기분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때 맨키로 한번 나스닥 복수 타임 한번 가져봐야죠. 나스닥아, 니 어제 내한테 한지 내가 딱 세 배로 갚아줄게. 세 배로. 내 또 뭐 어디 굴러다니는 돌멩이 아니거든. 내 로얄이거든. 좋아요와 구독. 자, 여기서 매수 두 계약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상승세라면 시가도 찍고 이제 새로운 고점을 조금 찾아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갑시다. 자, 가자!
가자!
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이거 불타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삼백이십까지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만한 요소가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박스권 형성해 주니까 요만으로도 만족을 하고 이제 본장까지 슬 보다가 또 자 집중해가지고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우!
내가 없어져 볼게.
오늘은 시작이 좋다, 그죠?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가다 보면은 어제 손실에 대해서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거.
안녕하세요. 오늘 수익으로 시작하시네요.
어제 손실을 시작했는데 오늘 수익으로 시작을 해야죠. 어제는 계속 파란불이 떠 있었는데 오늘은 또 빨간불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그 신호등도 시간이 지나면 파란불 빨간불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저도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laughs> 자, 어느 정도 만 오천팔백이십이나 만 육천백이십과 같은 마디값의 역할이 만 오천삼백이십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한 계약만 들고 조금 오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 프리장에서 만 오천오십 정도까지 내려다 줬기 때문에 이제 실적 시즌에 앞서 가지고 지금 빅테크들의 기업 실적 발표가 앞으로 예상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부분들이 조금 진행이 되기 전에 세력들은 조금 한 만 오천 아래 정도까지도 한번 뚫어보는 거를 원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생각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장에서도 한 번은 밑에까지 한번 정찰을 조금 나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떨린다. 들어가자. 자, 본장 come on. 아, 이거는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왔다. 매수 세네, 매수 세. 와, 일단 올라가는 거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지켜봅시다. 자, 삼백육십에서는 매도한 계약 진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박스권 상방이기도 하고 어제를 굉장히 크게 횡보를 해주면서 여러 번 걸려줬었던 자리이기도 해서 진입을 해봤습니다. 이거 안 내려오면 제가 머리끄댕이라도 자꾸 억지로 끌고 와야 돼. 억지로 끌고 와야 돼. 이거 똥바가지 차트 아니요? 똥바가지 차트. 내나 이거 아까 내 내려올 때부터 내 딱 알아봤어. 이거 똥바가지 차트잖여. 그때 한번 당하고 나서는 다시는 안 당한다 했지? 딱 봐놨어. 자, 저도 이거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아무래도 반등이 나와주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하네요. 결과적으로 나스닥 오후장까지 가봐야 오늘 저점을 깨주는지 안 깨주는지 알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으로서는 반등이 나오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음.
뭐 평상시에는 뭐 맨날 이렇게 매도에 뭐 매수 저점 찾다가 당하기만 하다가 오늘 같은 날은 또 이렇게 수익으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니까 아주 좋네요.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나이스 샷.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손실이 난다고 그냥 술만 먹는 게 아니라 멘탈 관리 하시면은 분명히 자기한테 맞는 장도 충분히 나으니까 한번 이제 대응을 꾸준히 무너지지 말고 잘 하셨으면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